첫 소식입니다. 요즘 각 지자체마다 앞다투어 지역화폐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정부도 내년 지역화폐 발행 규모를 6조 원에서 30조 원으로 대폭 늘린다고 밝혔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일반 카드나 현금보다 활용도가 낮은 곳이 많은데요. 먼저 성공 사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전남 해남군은 지역화폐를 쓸 수 있는 다양한 사용처를 확보하면서 지역 경제에 큰 보탬이 되고 있는데요. 이 소식은 박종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남 해남군의 한 상가입니다. 물건을 구매하려는 지역민의 손에 있는 건 지폐가 아닌 지역 상품권입니다. 또 다른 손님은 신용카드나 체크카드가 아닌 지역사랑 상품권 카드를 사용합니다. 해남에서는 많은 지역민들이 상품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상품권 나오기 전보다도 지금 상품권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고 그 매출에 상당히 보탬이 되고 있고 잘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품권은 수수료도 없고 바로 이제 자기가 받아가지고 은행권에다가 이제 가맹 환전할 수 있기 때문에 뭐 현금하고 똑같이 역할을 하면서도.
해남사랑 상품권은 일반 상가는 물론 시장 등 가맹점이 4천여 곳을 넘어섰습니다. 7개월 만에 1,000억 원이 판매되는 등 전남 22개 지자체 가운데 가장 짧은 시간에 판매 기록을 세웠습니다. 비결은 많은 예산 확보와 편의성입니다. 다른 지역보다 많은 국도비를 확보해 자체 예산을 절감시켰습니다. 또 카드 상품권 출시와 군 직영 온라인 쇼핑몰 연계 등 편의성을 확보하면서 이용률도 높아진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관광지 입장료 환급이나 전입 장려금 지급, 평가 시상금과 포상금 등을 상품권으로 지급하면서 지역에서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또 지역 기관이나 단체도 운영에 필요한 물품 등을 구입하거나 수당 등의 상품권을 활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목표 금액인 1,400억 원의 상품권 발행도 계획보다 빨리 마감했습니다.
기관 단체에서 액면가 그대로 구매일에 참여해 주시는 구매 릴레이 행사를 3년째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지역에 조금 더 상품권이 확대 보급될 수 있고 소상공인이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정책이고요. 또 아울러서 상품권 구매하신 분들에 대해서도 나름대로 구매 이벤트를 통해서 그분들에게도 상품권을 좀 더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정책들도 펼치고 있습니다.
상품권 가맹점에 농협과 축협마트를 제외해 소상공인들에게 도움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19로 많은 어려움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해남군의 비결이 지역 경제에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헬로TV 뉴스 박종호입니다.